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세상에 공개된 다양한 마블 영화들 중 공교롭게도 개봉 시기가 비슷한 데다가 원작에서까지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을 꼽으라면 어벤져스 삼 편의 타노스 그리고 데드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Pool. Dead.
많은 분들이 타노스의 배역을 맡은 조시 브롤린이 데드풀 투에서 주요한 캐릭터가 될 케이블의 역할을 맡았다는 걸 아실 텐데요. 오늘은 단순한 배역의 연관성을 뛰어넘는 데드풀과 타노스의 관계를 원작 코믹스 데드풀 대 타노스의 일부 내용을 차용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데드풀과 타노스가 알고 보면 삼각관계라는 점입니다. 이 삼각관계의 중심에 있는 여자는 바로 죽음 그 자체인 데스인데요. 데스는 코믹스 인피니티 건틀렛에서 타노스가 기꺼이 그녀를 위해 온 세상의 존재 절반을 지워버릴 정도로 사랑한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문제라면 타노스가 아무리 데스에게 구애를 해도 그녀는 눈앞에 있는 타노스에게 말을 걸 때조차 시종을 통해서 하는 등 최고의 무관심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반면 데드풀은 데스와의 첫 만남에서부터 그녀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는데요. 아직 죽음에 임박하지도 않은 평범한 인간이었던 데드풀이 데스의 존재를 보고 대화를 할 수 있다는 기괴한 현상을 시작으로 둘의 사랑은 시작됩니다. 물론 데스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타노스는 이러한 데드풀을 매우 질투하기에 이르는데, 데드풀이 데스와 영원하게 사랑을 하려면 죽어야 한다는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타노스는 자신의 사랑이 못 이뤄지더라도 이 둘의 관계는 막아야겠다고 결심하고 자신의 힘으로 데드풀을 절대 죽을 수 없는 불사의 존재로 만들어버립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사랑의 앙숙인 두 남자가 한때 팀을 이룰 수밖에 없었다는 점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죽음 그 자체인 데스가 실종되었기 때문입니다. 데스의 실종이 심각했던 이유는 단순히 이 둘을 안달나게 하는 것을 넘어서 온 세상의 미생물부터 동물과 사람들까지 죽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모든 생명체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것이지만 질병을 생성하는 바이러스도 박멸할 수 없는 것이 되었고, 병에 걸린 사람은 고통을 느끼면서도 계속해서 살아야 하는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온 우주의 질서가 무너지기 시작했지만 정작 이 둘을 하나의 팀으로 묶을 수 있었던 것은 데스 덕분이었습니다. 데드풀에게 죽을 수 없는 저주를 건 타노스가 그 저주를 다시 걷어서 데드풀을 끝내 죽이려 하자 그 순간 죽음과 삶의 경계에 들어간 데드풀이 자신을 꼭 구해달라는 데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재밌는 사실은 이 삶과 죽음의 경계의 순간에 데스가 데드풀에게 애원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타노스가 죽어가던 데드풀을 소생시켜 그들이 사랑하는 데스를 함께 구하기로 결정합니다. 세 번째는 비록 데드풀과 타노스가 일시적인 팀에 불과했지만 나름 팀워크를 확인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이 둘은 데스의 자취를 쫓아서 수많은 우주 공간들과 죽은 자들이 영원히 전쟁을 하는 지옥으로 가서 지옥의 왕을 만나기도 하며 결국 데스를 되찾기 위해 우주 그 자체이자 마블 세계관의 신인 이터니티와 싸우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시종일관 싸우는 모습만 보여줬던 데드풀과 타노스가 나름 팀워크를 보여주고 때때로 서로가 힘들어하는 상대를 처리해주기도 한다는 점인데요. 데드풀 일 편에서도 출연했으며 자신을 프란시스라고 부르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에이잭스가 지옥에서 데드풀을 찾으러 왔을 때였습니다.
과거에 데드풀의 심장을 통째로 적출한 적이 있는 에이잭스는 이번에는 데드풀을 불태워 죽이려고 하는데 타노스가 기꺼이 나서서 눈빛 한 번으로 에이잭스를 무찔러줍니다. 한편 이들은 지옥에서 온 에이잭스를 이용해 지옥의 왕 메피스토를 만나러 가는데, 여기서는 타노스가 직접 죽인 자신의 어머니이자 타노스가 흉측하게 생겼다는 이유로 태어나자마자 죽이려 했던 수위상이 다시 한번 나타나 타노스를 죽이려 합니다. 하지만 이때 데드풀이 더 빠르게 칼을 휘둘러 수위상을 먼저 죽이는데요. 이에 타노스는 조용히 감사를 표합니다. 네 번째는 힘겹게 쌓은 이 둘의 팀워크는 결과적으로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일련의 과정을 거친 뒤 마침내 데스를 구하기에 이른 이 둘은 데스를 납치한 이터니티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스는 이 둘에게 죽음의 힘을 주어 이터니티에 대항하게 하는데, 문제라면 이터니티를 때릴 때마다 우주 그 자체인 그의 몸속의 행성들이 폭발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이에 데드풀은 이터니티를 공격해서 수많은 생명들을 죽게 하려는 데스의 계획을 알아차리고 갑작스럽게 편을 바꿔 타노스에게 맞서 싸우게 되는데요. 데드풀마저 진다면 우주가 데스의 손아귀에 들어간다는 것을 인지하게 된 이터니티의 수호자 유니파워는 데드풀을 숙주로 삼아서 그에게 생명의 힘을 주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주적 데드풀이 된 통칭 풀 캡틴은 죽음의 힘을 갖게 된 타노스와 거대한 싸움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 결과는 코믹스 데드풀 대 타노스에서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천십팔 년 사월에 공식 번역본이 출판된 데드풀 대 타노스의 코믹스를 통해 알 수 있는 이 둘의 오랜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영화에서는 아직 해결되지 못한 판권 문제 때문에 이 둘의 만남을 기대하기는 힘든 상황인데요. 하지만 공교롭게도 타노스와 케이블 배역을 동시에 맡은 조시 브롤린 덕분에 실제로 데드풀 투의 예고편에서는 타노스를 놀리는 듯한 발언들을 직접적으로 합니다.
Pump the hate brakes, Thanos.
제작자들도 팬들도 기대하는 이 둘의 만남이 영화에서 성사되기 전에 어떤 고리 깊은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이번에 번역본으로 공식 출판된 데드풀 대 타노스를 통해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늘 강조드리는 점이지만 알면 알수록 보이는 것이 많아지고 영화와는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이전에 추천해드린 타노스의 탄생기를 그린 타노스 라이징, 그리고 관객수 천만을 넘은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기반이 되는 인피니티 건틀렛도 공식 번역본을 통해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Ooh! Yeah! Your bullets. They're really fast.